자, 오늘은 삼각함수 미분을 진도를 나갈게요. 어, 수요일 날은 학원 와야 되거든. 자, 수요일 날은 선생님 이제 얼굴 보고 수업을 할 건데, 그래서 오늘 좀 진도를 좀 나갈 테니까, 어, 수요일 날 오면 질문할 거 앞에 거 좀 받을게. 얼굴 보고 받을 테니까, 음, 오늘 좀 진도를 나갈게요. 근데 오늘은 선생님이 줌 수업을 하려고 하다가, 어, 봤더니 지금 공식 외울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오늘은 특히 공식 외우는 게 중요해요. 삼각함수는 공식 외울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어, 일단 공식 먼저 외울게. 그래서 선생님이 줌으로 칠판으로 하는 것보다는 이걸로 설명해 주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오늘은 패드로 설명을 하거든. 음, 그러니까 선생님이 알려주는 공식 먼저 외울게. 알았지? 음. 그리고 공부 다 숙제 다 해가지고 와서 수요일날 선생님 얼굴 보고 수업을 해야 돼요. 알았지? 자, 이제 첫 번째는 이제 뭐가 이제 새롭게 어, 이제 이런 게 나와요. 어떤 게 나오냐면은 씨에스씨라는 게 나옵니다. 씨에스씨, 어, 에스이씨, 씨오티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이렇게 읽어요. 얘를 시컨트라고 읽어. 시컨트, 음, 에스이씨를 시컨트라고 읽어. 자, 얘를 뭐라고 읽냐? 얘를 코시컨트라고 읽어. 코시컨트. 자, 씨에스씨라는 거는 이런 겁니다. 자, 봐. 음, 그래서 씨에스씨라는 거는 얘랑 똑같은 거야. 이거는 자, 이렇게 나올 때도 있어. 이렇게. 자, 뭐냐면은 음, 저기서 에스이씨가 에스이씨가 있지? 음, 요 앞에 코가 붙은 거야. 코가 붙은 거. 자, 뒤에 요 놈은, 요 놈은 자, 코탄젠트야. 코탄젠트. 자, 여기 있는 요 놈은 음, 다시 여기 있는 요 놈은 코탄젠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정의인데, 이거 정의는 뭐냐면은 자, 여기 오른쪽에 나와 있네. 음, 자, 사인 세타분의 일이 어, 코시컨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 시컨트가 됩니다. 그 다음에 코탄젠트 세타라는 건 뭐냐면 어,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 어, 코탄젠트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역수 공식 세 개 외워놓을게요. 자, 음, 자, 여기다 형광펜 칠해놔. 자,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에다만 칠해놓으면 돼요. 다른 거는 외울 필요 없어요. 여기다만 일단 칠해놔. 여기다만. 음. 자, 외울 건데 이제 외우는 방법을 알려줄게. 외우는 방법은 별다른 방법은 없는데 어, 이런 거야. 자, 일단은 이 중에서 자, 탄젠트 역수는 탄젠트 역수는 코탄젠트예요. 앞에 코를 갖다 붙이는 거야. 자, 이제 봐. 사인은 코시컨트 아니면 시컨트가 되는 거거든. 자, 어떻게 외우냐면은 자, 사인에는 코가 없잖아. 그치? 이거 볼게, 여기. 자, 다시 볼게요. 크게 볼까? 자, 이거 봐. 요 사인에는 코가 없지. 코가 앞에 코가 안 붙어 있잖아. 코가 안 붙어 있으면 코가 붙어야 돼요. 이렇게. 자, 코사인에는 코가 있지. 앞에 코가 있잖아. 코가 있으면 코가 없어요.
코가 없어. 이거 외우는 방법이야. 다시 사인의 역수는 뭐다? 사인의 역수는 코시컨트. 코사인의 역수는 어, 코가 있으니까 시컨트. 탄젠트 역수는 앞에 코만 붙이면 돼요. 코탄젠트. 음, 이렇게 세 가지가 되는 거야. 세 가지가. 어, 지금 외워주세요. 들으면서 그냥 외워버려. 들으면서. 음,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자, 다시 볼게. 공식 이런 게 나와 있어. 이런 거, 이런 거 외우는 거 아니야. 알았지? 자, 외우는 거 아니고, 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 앞에서 배웠던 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 자, 여기 있는 요 공식이 뭐냐? 여기 있는 요 놈은 이런 얘기입니다. 어, 자, 원에서, 원에서 R하고 X랑 Y라고 주어졌을 때, 어, 사인, 코사인, 탄젠트 공식이었어. 그래서 뭐냐면은, 여기 있는 거. 자, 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는 R분의 Y다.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다. 자, 모르는 사, 기억이 안 나는 사람들은 적어주고요. 어, 확실히 아는 사람은 안 적어도 됩니다. 어, 얘는 X분의 Y다. 어, 공식. 다시. 사인 세타는 R분의 Y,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오냐? 얼싸 안코가 나왔지, 그치? 이렇게. 무슨 얘기냐면은 일 사분면에서 모든 게 양수다. 이 사분면은 사인만 양수다. 삼 사분면은 탄젠트만 양수다. 사 사분면은 코사인만 양수다. 알았지? 음, 여기까지 알고 있어야 돼요. 음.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삼각함수 할 때는 어, 수원, 수원 때 배웠었나? 수에서 배웠나? 어, 그때 배웠던, 앞에서 배웠던 삼각함수 공식들을 알, 알고 있어야 돼. 여기서. 음, 그러니까 여기서 알엑스, 와이 나왔을 때 요 공식들. 음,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 자, 정리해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뭘 보냐면은, 음, 다 부채꼴에서. 자, 부채꼴에서 공식이 있어요. 부채꼴에서 공식이 몇 가지가 있으면 세 가지가 있었지. 세 가지. 첫 번째, L은 R 세타. 두 번째, S는, S는 이분의 일 R제곱 세타. 세 번째, S는 이분의 일 알엘. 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것들입니다. 이거 다 외우는 거야. 다 외우는 거. 음, 자, 그 다음에, 자, 요 밑에 보시면은, 음, 자, 요 밑에 보시면은, 어, 공식들 얘네 두 개가 나와 있거든. 자, 요 두 개도 설명을 해줄게. 요 두 개는 뭐냐면은, 음, 여기다 좀 적어 놓을까? 어디다 적을까? 여기다 적자. 이 공식 외워야 돼. 여기선 공, 오늘 배운 것 중에서는 공식 외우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한 거야. 공식 외우는 게. 자, 일 되는 공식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일 되는 공식. 자, 일 되는 공식이 세 가지가 있는데 뭐뭐 있냐면은, 자 봐. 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다. 이거는 많이 했으니까 그냥 외워지지? 음, 자, 더, 두 번째. 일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는, 어, 자, 얘는 시컨트 제곱 세타이다. 두 번째, 일 더하기 코탄젠트 제곱 세타는 코시컨트 제곱 세타이다. 이렇게 음, 요거 외워야 돼. 자, 일 더하기 어, 일이 되는 공식 세 가지가 있다. 아, 위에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자, 근데 첫 번째 건 다 외워졌어, 지금. 첫 번째 거는. 자, 문제는 이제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건데, 자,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것은 외우는 방법 알려줄게. 외우는 방법. 음, 이거 더럽게 안 외워져요. 엄청 안 외워지거든? 자, 외우는 방법이야. 이제 잘 봐요. 음. 자, 요 놈 이렇게 외워. 어떻게 외우냐면은, 자, 요 놈은 잘 봐. 우리가 땡볕에서 일을 했어. 일. 땡볕에서 노가다를 했단 말이야. 햇빛 쨍쨍한 데서. 일을 하면 얼굴이 어떻게 되겠어? 얼굴이 타요. 얼굴이 탄단 말이야. 그치? 얼굴이 타면 얼굴이 무슨 색이 돼? 까매지겠지? 얼굴이 시꺼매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요. 일에서 타면 시커매진다. 일에서 타면 시커매진다. 자, 그러니까 요 놈은 식으로 일에서 어, 제곱 타면은 음, 시커매진다. 이렇게 다 제곱들이 붙는 거니까. 그래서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는 시컨트 제곱 세타이다. 자, 일에서 타면은 시커매, 어, 시커매진다. 알겠니? 자, 두 번째 거는 이제 어떻게 외우냐? 두 번째 거는, 음, 하도 못 외우니까 선생님 만들어 놓은 거야. 외워줘야 돼. 자, 밑에 있는 건 어떻게 하냐? 밑에 있는 거는 외울 때 이렇게 외워요. 자, 똑같이 일했어, 일했어. 자, 일했는데, 어, 요 놈은 이제 어떻게 외워요? 요 놈은, 자, 코만 타는 거예요. 코만 탄다. 코만 타니까 어떻게 돼? 코만 타니까, 어, 코만 시커매지는 거예요. 이렇게 오는 거야. 다시 위에 거는 일에서 타면은 시커매진다. 얘는 일에서 코만 타면은 코만 시커매진다. 그러니까 아래에 있는 이 공식은, 아래에 있는 이 공식은 일 플러스 자, 코탄젠트 제곱 세타는 일에서 코만 타면은 코만 시커매진다. 얘가 되는 겁니다. 전, 어, 전부 다 제곱들은 붙는 거야. 음. 선생님이 이렇게까지 했다는 얘기는 외우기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순서를 어, 이 순서대로 외워야 돼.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로. 요렇게. 그렇지. 이 순서대로 어, 나와야지 외우기가 편한 거야. 알았지? 자, 일단 요거 외워놔야 돼. 자, 지금 선생님이 어, 얘기해 준 거 외워야 됩니다. 전부 다. 자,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여기 요놈 볼게. 자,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게 있거든. 이렇게. 자, 이때는 자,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가 돼요. 어, 사인의 알파 빼기 베타는 요렇게 공식이 돼요. 음, 더럽지? 코사인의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얘가 돼요.
코사인 알파 빼기 베타는 얘가 됩니다. 탄젠트 얘는 얘가 되고요. 탄젠트 얘는 얘가 돼요. 그냥 외우는 거야. 알았지? 자, 그냥 외우는데 어, 그나마 자, 외우는 방법은 뭐냐면 선생님 줄 수 있는 거는 자, 사인이란 건 이렇게 합니다. 사인이란 거는 사인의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걸 덧셈 정리라고 그러거든. 자, 사인의 알파 베타는 자, 이렇게 외워. 자, 사코 코사이다 이렇게 외워. 사코 코사. 알았지? 사코 코사이다. 그러면은 항상 각은 이렇게 알파 베타 알파 베타야. 전부 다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야. 알파 베타 알파 베타야. 자, 그래서 사인은 어, 사코 코사야. 사코 코사. 그리고 가운데가 더하기일 땐 뒤에도 더하기가 와요. 그러니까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사코 코사니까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가 되는 거야. 음. 사인의 알파 빼기 베타도 사코 코사니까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가운데만 마이너스. 음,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가 돼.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주면은 사인의 알파 더하기 베타 사인의 덧셈 정리는 자 사코 코사가 됩니다. 이렇게. 알았니? 자, 코사인은 뭐가 냐? 코사인은 자 사코 코사가 아니고 얘는 코코사사야. 이렇게 코코사사. 그리고 가운데 있는 부호가 어, 반대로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사인 알파 사인 베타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자 코사인의 알파 빼기 베타는 부호가 반대로. 그 다음에 똑같이 코코사사. 이렇게. 자, 그 다음에 탄젠트는 탄젠트는 음, 가운데가 더하기면은 분자가 더하기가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더하기가 되면 분모는 빼기가 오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일 빼기 곱분의 합이 오는 거야. 일 빼기 곱분의 합. 여기 있는 건 빼기가 올 때는 어, 분자가 빼기가 돼요. 그래서 이때는 일 플러스 곱분의 차가 되는 거야. 일 빼기 어, 일 플러스 곱분의 차가 됩니다. 음, 그냥 외워야 돼. 그렇지? 음, 외울 거 더럽게 많죠? 외우고 나서 그 다음에 뭘 해야 돼? 외우고 나서. 알았지? 어, 하나 보고 뭐 하지? 앞에 거 확인하고 하나 보고 뭐 하지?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냥 무조건 외우는 거야. 어, 일단 한 삼십 분 들여서 먼저 외워놔. 어, 자, 그래서 배각 공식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사인의 알파 더하기 알파야. 음, 그놈을 계산했더니 어, 사인의 이 알파 더하기 어, 이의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가 돼요. 자, 코사인 이, 어, 코사인의 이 알파가 있는데 공식이 세 가지가 네. 세 가지나 돼요. 다 외워야 돼요. 뭐 다 외워야 돼. 자, 코사인 이 알파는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가 되고 얘를 어, 코사인으로 바꾸면 얘가 됩니다. 사인으로 바꾸면 얘가 돼요. 어, 중요합니다. 그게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탄젠트 이 알파는 자, 여기는 얘가 됩니다.
얘가 돼요. 자, 하나를 더 적어 놓을게요. 아니야. 일단 이 정도만 외워. 더 공식 알려주면 머리 터질 것 같으니까. 자, 일단 요거 외웁니다. 알았지? 외우고 나서 문제풀이 들어. 알았지? 한 삼십 분 외운 다음에 문제풀이 들으세요. 음.